진짜 맛있다. 작은 그거네.
여러분 언제 오시나요?
So I say ma, you say to, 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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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to, ma, to, to, ma, to, to, yeah, yeah, yeah. 어.
안 무거워요?
다들 친절하다. 카메라 보면 브이해주네.
감사합니다. 연희야. 진짜 맛있다. 작은 그거네. 저 오늘 촬영만 할 거예요. 촬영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왜 놀고 계시는 거죠?
싱크대가 너무 좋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내일도 이거.
말만 하지 말고.
잘한다, 잘한다.
<laughs> 아니 정훈이가 이걸 솔선수범하네. 이야, 야무지게 짭니다.
이거 더 수치스러운데요?
<laughs>
드세요, 드세요. 안돼, 안돼, 안돼. 조금 있어.
오빠 노래 좀 틀어줘 봐봐요.
가자. 거기? 거기 구우면 되는 거지 뭐. 안 돼, 그럼 되나? 아, 이것도 구우면 되나? 이것도 구우면 돼요?
<laughs> 은진이 거야 저거.
둘 다 안 끼고 있어.
<laughs>
집게가 한 개 더 없네. 감사합니다.
하네.
우빈이 형도 이렇게 안 꺼져.
<laughs>
근데 진짜 처음이야. 하나 버리지 말고 유민이 주기 위해서 놔둔다 이거. 놔둔다. 아무도 버리지 마 이거. <laughs> 아무도 버리지 마. 포스트.
아,
렌트에서 먹는 거 아니야?
쓰기 위해서 중간에 조금 희생을 해야겠다.
여기 뿌려주세요. 여기 뿌려야 돼.
아, 전문가다 전문가.
이거 지금 누군가의 음모예요.
와, 스테이크 같다.
진짜 목살 스테이크.
어후.
뭐야?
<laughs> 아무도 안 좋았어. <laughs> 고생했어. 아, 여기 뭔 일이냐. <laughs>
그냥 고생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고생했다, 고생했다 얘들아. 고생했어 얘들아. 이야, 야, 와, 이거 많이도 샀다. <laughs> 얘들아, 산나도 왔어, 산나. <laughs>
너 이거 잘리는 거 아니야?
아, 선생님들 못 믿겠대.
그러니까 잘했어야지. 그래.
빠져가지고 말이야래.
돌멩이
살 빠졌다고. 정훈아, 정훈아, 연애하잖아. <laughs>
헤어졌대요.
아, 아니야, 뭔 소리.
나와봐봐.
<laughs> 고기 드세요.
리뷰 잘 쓸게요.
사장님 이거 제대로 구운 거 맞아요?
네?
제대로 구운 거 맞아요?
아니야, 육즙이 살아있다. 이게 딱이지.
비비
한 젓가락이요, 300원.
300원.
한 젓가락 300원.
오빠 거야 다? 오빠 먹어야겠는데? 오빠 밥.
영상이었어요. <laughs> 아, 선장님이었다고?
부대찌개도 바로 끓여.
질 수 없어.
우리가 더 시끄러워질 것 같긴 한데.
옆방이야? 약간 체육과
옆 건물.
더 있는데 어떻게 딴 데 하면
옆 건물.
1회 영상 그 첫 상영회 합니다. 제가 어제까지 만들었어요.
와.
근데 여기 너무 괜찮다.
여기 예약해서.
저기 올릴까요? 아, 올려. 안 해줘? 꺼줘? 그래.
세상에.
근데 안 되겠다. 얘는 안 되겠다.
그럼 그냥 잘라.
그냥 줘, 그냥 줘.
아니, 탐나 언니가 왜 아이야?
정윤이야, 정윤이.
야, 나 완전 야, 오빠 12분이나 된다고?
어디야?
나 손님 같네.
네.
야, 니 저거 똑같네. 야, 누구야? 똑같은 거 입고 왔네. 손주도 똑같은 거 입고 왔네.
안 갈아입은 거 아니야?
옷이 없어?
사줘.
옷이 없어?
사줘.
오.
우리 구엘즈?
아, 맞아요. 보일즈.
뭐야?
자, 여러분은 이따가 지금 레크레이션 게임에서 각 팀의 조장을 맡아주실 겁니다.
아, 이 정도는 <laughs> 보정이 됩니다. 어머. 네, 보정이 됩니다.
어디? 여기요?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여기 문이 있었구나.
네. 자, 다들 되게 아쉬워한다고 됩니다.
바로 일로 가.
네, 이어집니다.
미안.
어서 오세요.
아, 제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서 오세요. 왜 이렇게 빨리 왔어요?
빨리 가라고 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이죠.
와, 대박. 뭐 뭐야?
하나씩 남았어.
야, 딱 봐. 야, 원래 기독교는 저야만 승리하는 거다. 딱 봐.
자,
아, 다행이다.
뭐야?
아, 축하해. 와.
들어가 보세요.
하면 돼요?
네.
빨리 와야지.
짜잔. 짜잔. <laughs> 진짜?
손장 아니야, 손장. 아, 미안해.
보여주세요. 아! 축배를 들어라.
우리 아니에요.
거짓말.
여기 진짜? 아 진짜? 거짓말.
아니 저는 1등 했어요.
얼굴들이 너무 감정을 얼굴을 찍어줘. 첫 번째 문제.
정답!
꽃.
정답!
바나나 아이브 키치.
정답! 여러분 인정하는 모습 좋습니다. 5점 5점.
나. 그 엔믹스의 Love Me Like This.
정답!
오, 왜?
달빛 천사.
누가?
아 그래 가수 말해.
가수?
가수
4, 2,
노래 제목이.
코코. 있지 달라달라.
정답!
이걸 몰라?
뉴진스 Hype Boy.
맞추고 싶어요. 아, 이걸 왜 알아?
모르면 쉬어, 모르면 쉬어.
나 이거 알아.
진짜 좋은데?
나 이거 아는데?
갈게 좀 더 바보다. 이건 진짜 전문.
아, 그런 말 하지 마.
아니 진짜 못 맞춰 봐봐요. 나
야, 못해도 5명은 바보네.
아, 오케이. 아이유 하이파이브.
네! 아! 들어! 정답! 정답! 정답!
딸기!
딸기!
볼빨간 사춘기.
저거 저거 저거.
볼빨간 사춘기에.
아니 방해 있냐고 저거.
조용히 해. 빼.
저거.
진짜 못.
줄게 우주를 줄게.
정답!
아니 솔직히 다 죽어먹었어.
뉴진스의 아이보이.
정답!
내가 제일 먼저. 아 어렵다.
아 모르겠다. 오케이 넘어갈게요.
이거 어렵다. 뭐야? 데이식스입니다.
형!
어?
와 이거 진짜.
아 이거 노래가 어려워. 노래가 너무 많아.
넘어갈게.
이마이. 데이데이.
정답! 형, 제목 이름 나오잖아요. 데이데이라고.
나나. 나나. 카라. 허니.
이것도 찍기 찍기. 땡땡땡. 자, 지금 너무 질척대지 않으세요?
아니 사람이 없어요.
네, 찍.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어? 정답이다. 정답! 이야! 잘 뛰었네. 그.
아 근데 이거는 근데 아까 우리가 먼저 했어. 아 진짜로.
아니.
아, 첫 번째 주는 거 너무 멋있어.
어.
메딕이네 메딕.
나도 다쳐가지고.
어떻게 괜찮아. 무슨 5회일까요? 5회? 5 숫자 5를 활용하세요.
5번.
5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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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찍어야 돼.
맛이 다른 한 가지의 콜라를 네, 맛이 다른 한 가지의 콜라를 마시는 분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티가 조금 나서 대놓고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 딸기팀이 마시고 올라올 거예요. 입에 물고 올라오세요.
응, 머금고 있는 거야.
머금고 계십니다.
질문 가도 되는 거야.
야, 유린이 연기 잘하네.
다들 고통스러워.
범윤이
다들 뭐 승콜만 줄.
범준이 진짜 불러.
아,
우민이는 안 먹은 거 같은데? 우민이 입에 없는데?
견딘다.
이런 거.
예, 하나씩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뭐 예를 들면 질문이 한 명 누구 한 입 더 마셔봐 이렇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됩니다.
한 명이에요?
한 팀당 한 번씩만 질문하실 수 있어요. 보고 괜찮으면 질문 하나씩 추가할게요. 그리고 올라와서 삼켜주세요.
맛있죠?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여우주야.
이야. 일어서 주세요. 범인만.
범인만 일어나시면.
컵 들고 일어나세요.
컵 들고 준비 셋. 예!
어색한 연기.
범윤이가 마신 콜라는 간장
간장 콜라.
아니 이게 벌써 지금
연기만 리스펙
아,
우리 카톡하고 있는 거 같은데.
어? 여자친구가 내가
어허.
자, 나나팀 질문하시죠.
고요성의 집 아닌데요. 표정관리 잘하는데.
음악을 즐기고 있는데.
김우리.
자, 우림 정우. 하나, 둘, 셋 하면 본인 이어폰에서 흘러나온 음악을 불러주시고.
어?
자, 하고 있는 사람 손 들어주세요.
이야!
이건 맞아요.
다 틀려. 됐어, 됐어.
자, 되셨죠?
색깔이 하나 달라요. 하나 먹고 올라오세요.
먹으면 올라가.
어, 뭐 먹으면서.
입에 물고 올라오세요.
입에 물고.
자, 이 팀은 레몬을 먹고 있는 사람을 찾으시면 됩니다. 나머지 다른 분들은 오렌지를 먹고 있어요. 올라오세요.
안 싫은 거 아니야?
앞에 얼굴 돼요. 자, 이제부터 씹어주세요.
나 욕해버렸네. 너무 아파. 침대 아파. 야, 여기가.
맛있는데?
오렌지가 하나 아니야?
아니, 다 먹어버렸어.
혹시 자, 이제 추리 마무리 해주시고요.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할 겁니다. 하나, 둘, 셋.
민지!
바로 맞췄지.
으야!
딸기팀이
어! 됐다.
영상 잡았는데. 안 돼! 안 돼!
빨리 다시 와서 해줘. 여기 앞에서 다시 해줘.
정리 끝! 정리 끝!
안경을 안 써서 안 보여.
혹시 이거 명찰 어디다 놓았어?
심장이 걸린 거야.
자, 이제.